제가 주보 칼럼에도 썼지만 이번 주 제목을 이뻐요라는 제목으로 썼어요. 이따 광고도 하겠지만 우리 박예영 권사님과 홍성수 권사님이 수술을 이제 잘 마치시고 오셨는데 병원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왜 이렇게 이뻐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예. 너무 감사하고 우리 한번 옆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아이고 이뻐 보입니다. 시작. 얼마 전 우리나라 중학교 아이들을 대상으로 남북한 통일에 대해서 질문을 했는데 통일이 안 되고 지금 이대로가 좋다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유가 뭐냐면요, 얘네 중학생 아이들이 티비나 유튜브를 보니까 북한 아이들의 그 경직된 모습을 보고 야, 쟤네들이랑 우리랑은 도저히 어울리지가 않겠구나. 그래가지고 통일이 안 되고 지금 이대로 좋다는 그런 결과가 나왔어요. 또한 이 땅에 많은 젊은이들이 육이오는 남침이 아니라 북침이라고 믿고 있는 젊은이들이 많다고 합니다. 종합적으로 북한은 북한이고 우리는 우리나라라는 마치 북한을 다른 이방 민족으로 보는 경향이 지금 점점점 많아진다고 합니다. 칠십사 년 전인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에 북한의 김일성은 한반도의 적화 통일을 위해 포성을 울리면서 삼팔선을 쳐들어왔습니다. 부-, 그때 북한 공산군은 우리보다 월등한 많은 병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우리 국군은 단 한 대도 없는 탱크가 북한에는 이백사십이 대 최신식 소련제 탱크가 있었고, 우리나라에 한 대도 없는 비행기가 백구십팔 대가 있었고, 곡사포, 그 다음에 고사포, 최신식 각종 박격포로 무장을 하고 쳐들어왔습니다. 상대가 안 되는 전쟁이에요. 이미 오래전부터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그것도 기습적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나마 우리 남한에 무기가 있었다면 일본이 전쟁에서 패망하고 급하게 도망가다 버리고 간 무기들이었습니다. 이렇게 시작한 전쟁은 무려 삼 년이나 이 땅에서 진행이 되었고, 이 전쟁으로 유엔군, 국군, 경찰, 민간인이 오십육만 명이 죽었습니다. 실종자는 삼십오만 명, 부상자는 일백만 명, 전쟁 미망인은 삼십만 명, 전쟁 고아는 육만 명, 전쟁 피난민이 사백만 명. 북한이랑 따진다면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 외에도 공공시설, 공장, 집, 가옥, 이 땅에 성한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남한 땅에 남아있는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 보세요. 남유다의 상황도 똑같습니다. 바벨론이라는 거대한 나라에 남유다가 패망해가지고 일국의 왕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혀가지고 쇠사슬에 묶여가지고 거지처럼 포로로 끌려갑니다. 수도인 예루살렘은 완전히 패망해가지고 흔적조차 없을 정도로 폐허가 됩니다. 수많은 백성들이 죽습니다. 그냥 죽는 것이 아니라 살상을 시킵니다. 기둥에다가 사람을 꽂아서 죽이고 십자가에서 묶여 죽이고 살상을 했습니다. 그나마 많은 백성들도, 남아있는 백성들도 바벨론 포로로 거지처럼 끌려갑니다. 한마디로 나라가 완전히 박살났어요. 남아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전쟁은 이렇게 무섭고 처참합니다. 그래서 다시는 이 땅에 육이오와 같은 이 참혹한 전쟁이 없어야 돼요. 같은 민족끼리, 같은 말을 쓰는 사람끼리, 같은 얼굴을 하는 사람끼리, 한 핏줄 같은 민족끼리 서로 죽이는 전쟁이 다시는 이 땅에 없어야 돼요. 영국의 사회학자 피카톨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전쟁은 사람의 이성을 마비시키고 사람의 양심과 도덕을 잃어버리게끔 한다 했습니다. 저희 아버지 고향이 인천의 시흥 안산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여러분, 수암리인데 저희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어릴 적 저희 아버지가 그 동네에 아주 착한 분이 있었습니다. 어른이 있었는데 갑자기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고 북한의 공산당이 내려와서 그 마을을 지배하고 있을 때 그렇게 착한 양반이 빨간 완장을 차고 있더래요. 그러더니만 이 사람이 죽창을 이거를 가지고 와가지고 그 동네에서 육이오 전쟁 전에는 같이 밥 먹고 형님 뭐 동생 하면서 친하게 지던 사람이 갑자기 빨간 완장을 차더니만 여덟 명을 찾아가지고 경찰에 동조한 자, 뭐 나라에 동조한 자를 찾아가지고 죽창으로 찔렀습니다. 그걸 찔러가지고 마을에 있는 우물에다가 그 시체 시신 여덟 구를 집어넣었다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의 실제로 봤던 이야기를 어린 시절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전쟁은요, 사람의 이성을 마비시키고 양심과 도덕을 잃어버리게끔 합니다. 전쟁을 통해 얻는 것보다도 잃어버린 게 너무나 많습니다. 부모 자식을 잃어버렸습니다. 형제자매를 잃어버렸습니다. 크지도 않는 땅 두 동강이 나가지고 지금도 서로 못 잡아가지고 난리를 하고 있습니다. 전쟁은 다시 일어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기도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걱정하는 것으로 끝나지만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기도의 능력이 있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변화시키는 분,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를 사랑하신 우리 아버지께 기도해야 돼요. 그간 북한은 김일성, 김정일이 한 행동을 보면 그 아버지의 그 자식이라고 세계 유례가 없는 독재 세습 삼 대 김정은이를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믿었다가 그동안 우리나라와 미국이 번번이 당했어요. 핵폭탄 없어요. 우리는 핵폭탄 안 받는입니다. 그렇게 그 말에 속아가지고 지금 북한은 공식적으로 핵무기 삼십 개에서 오십 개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설마 핵폭탄을 쏠까? 여러분, 요새 북한 보세요. 남한에다 풍선을 날리는데, 아니 어떻게 나는 그 기발한 생각에 나는 아주 말을 못하겠어요. 담배꽁초를 모아가지고 사람의 인분을 모아가지고 그것을 남한에 보내고 있습니다. 북한에 쓰레기를 보내는 사람이 북한의 김정은이에요. 자신의 고모부를 화염 방사기로 죽인 사람이 김정은입니다. 무슨 행동을 하고 무슨 일을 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그 사람의 마음을 붙잡을 수 있는 분도 오직 우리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김정은의 마음을 붙잡아 달라고, 김정은의 마음을 변화시켜 달라고, 무엇보다도 헛된 망상 행동을 하지 않도록 우리나라의 윤석열 대통령과 북한의 김정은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셔서 서로서로 만나고 대화하며 통일의 물꼬를 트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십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아까 읽었지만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육이오 전쟁 이후에 우리나라에는 남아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어찌 보면 이 땅에는 재앙과 어둠과 심판만 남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고난의 한가운데서도 교회는 굳건히 서 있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전쟁 중에도 문을 닫지 않고 여전히 변함없이 예배를 드리고 피난 가는 자들을 교회로 들여보내서 돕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먹을 것을 내어주고 잠자리도 제공을 하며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이처럼 교회는 전쟁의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평안을 주는 역할을 했어요. 전쟁의 참혹한 속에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장소가 교회였습니다. 사람들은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를 통해 위로를 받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평안을 구했습니다. 바로 교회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전쟁 후에 교회는 이 땅의 재건과 회복에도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전쟁 중에 인해 다 파괴됐습니다.
그러나 성도들이 다시 고향에 돌아와서 마을 곳곳마다 가장 먼저 세운 게 뭔지 아십니까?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어떤 교회를 세운 줄 아십니까? 세계 기독교 역사에 유례가 없는 교회를 세웠습니다. 바로 천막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 천막 교회가 이 땅에 마을마다 교회마다 수없이 세워졌어요. 그런데 눈에 보기에는 초라한 천막교회였지만 십자가 세워진 그 천막교회가 이 땅의 미래가 되었고 희망이 되어주었습니다. 그 천막교회에 와서 이 땅의 수많은 백성들이 예배를 드리면서 가슴을 찢으며 회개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늘의 위로와 평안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육이오 전쟁 이후에 우리나라 천구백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구십 년대 초까지 바로 이 땅에 희망과 미래를 주는 것은 바로 교회였습니다. 우리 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코로나 이전에 어느 목사님이 중국 땅에서 북한 지하교회 교인 아주머니 교인을 만났어요. 그분이 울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더래요. 우리는 남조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자식들 굶어 죽는 거 보고 그 양식 가질러 중국 땅에 온 사람들이 자기네들 먹고 살기도 힘든데 온 힘을 다해 우리 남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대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너무나 감동해가지고 주머니에 있는 돈 다 꺼내주고 어떻게 하든지 아주머니 잘 살아가지고 통일 때 우리 만납시다 라고 하면서 돌아서려고 했는데 그분이 또 목사님의 손을 잡고 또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목사님, 남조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 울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배부른 남한 교회가 가난하고 헐벗은 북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지 왜 가난하고 헐벗은 북한 교회가 왜 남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그 여인이 하는 말이, 목사님, 듣기로는 남조선 교회가, 아니 남한이 너무나 잘 산다고 들었습니다. 또 남조선 교회가 크게 부흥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다음 말을 하더래요. 그런데 남한의 많은 교회들이, 남한의 많은 주의 종들이, 남한의 많은 성도들이 복음의 본질을 벗어난 교회와 주의 종과 성도들이 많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남한의 교회들이, 주의 종들이, 성도들이 복음의 본질에서 벗어나지 않는 남조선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하더래요.
그러면서 또 다음 말을 합니다. 목사님, 우리 북조선은, 우리 북조선 교인들은 목숨 걸고 예수님 믿습니다. 우리 북조선 교인들은 생명 걸고 복음을 지킵니다. 남조선 교인들처럼 나오면 예배, 주일 예배 나오고 싶으면 나오고 안 나오고 싶으면 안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주일 예배를 못 드리면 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 예배를 목숨 걸고 드립니다가 아니라, 여러분 예전에 우리 돌아가신 권사님들, 장로님들, 예전에 믿음의 선배들 뭐라 그랬습니까? 주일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일 예배를 뭐 한다고 그랬죠? 지킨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예전에 어르신들이 주일 예배 드리러 가자 그러지 않았습니다. 주일 예배 지키러 간다 그랬습니다. 근데 여러분, 북한에 있는 그 교인들은 주일 예배를 위해 목숨 걸고 그 예배를 지킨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들은 목사님의 정신이 번쩍 띄어졌다고 합니다. 북한 선교 전문가들에 의하면 북한의 지하교인들이 지금 한 십만 명쯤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죽이고 처형했는데도요. 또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가 이십 개가 되는데 거기에 그 중에 수용된 인원의 반이 기독교인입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끌려갔어요. 그러니 저들이 여러분 그 정치범 수용소에서 기도를 하는데 얼마나 간절히, 얼마나 여러분 절실하게 기도하겠습니까? 여러분, 북한 지하교인들의 기도가 하늘 보좌를 움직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통일도 북한 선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신뢰를 해야 돼요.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야 돼요. 북한 땅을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며 기도해야 돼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이 엄청난 기적으로 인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남북한에 가로막힌 휴전선을 왜 못 녹이겠습니까? 휴전선이 무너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저도 전방에서 지피에서 근무를 했지만 이때가 제일 아름다워요. 비무장지대 그 푸른 초원이 얼마나 이쁘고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그 넓은 땅을 여러분, 바로 저기가 마을이고 비무장지대 안에도 저기에 우물터가 있고 다 있어요. 근데도 가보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철의 장막, 이 휴전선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무너지는 역사, 녹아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북한 땅이 지금 얼마나 닫혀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서라도 굳게 닫힌 저 문이 열려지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칼과 총을 여겨 괭이를 만들고 보습을 만든다 그랬습니다. 왜 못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우리 기도해야 돼요. 남북한의 하나됨을 위해 기도하고 남북한의 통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칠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얼마나 많이 노력하고 애썼지만 되지 않습니다. 결론은 뭐예요? 사람의 힘은 정치, 경제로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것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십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나를 만나리라. 오늘 우리는 육이오 칠십사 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특별하신 도우심이 있었음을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이 나라의 안녕과 평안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가 떠나가지 않도록 우리 믿는 성도들이 다시 한번 이 나라와 북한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섭리가 여러분 중요합니다. 여러분, 물질이 많다고 나라가 잘 산다고 국방력이 뛰어난다고 해가지고 그 일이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넘치는 축복을 받아가지고 우리나라가 지금 세계 경제력이 십사 위입니다. 여러분, 군사력은 육 위입니다. 일본은 팔 위입니다. 어, 얼마나 기분이 좋은 줄 몰라요. 일본은 팔 위지만 우리나라 군사력은 육 위입니다. 조선업은 일 위입니다. 세계 오 위 안에 드는 자동차 강국입니다. 반도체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가 반도체를 만들지 못하면 세계 공장이 돌아가지 못합니다. 아직까지 아니지만 그래도 요새 일본을 향해 조금씩 큰 소리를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외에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에 비하면 북한은 우리나라와 상대가 되질 않아요. 우리나라보다도 이십 년이 지금 이십 년이 뭡니까? 재작년이 이십 년이었는데 지금 다시 이십오 년, 삼십 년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따라올래 따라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 너무나 불쌍하고 안타깝습니다. 북한의 지금 청소년 평균 키가 백육십도 안 되는데 우리나라 남한의 아이들은 너무나 잘 먹어가지고 평균 키가 백칠십삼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의료시설과 약품이 없어 코로나 시절에는 모든 국경을 다 막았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굶주리고 죽어나갔는지 파악조차 못한다고 합니다. 교육은 오로지 김일성 우상화 교육에 공산당 주입식 교육만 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입니다. 어찌 보면 여러분, 잘 살고 돈도 많이 있고 자동차도 많이 팔고 반도체도 많이 파는 그런 우리나라가 그 북한이랑도 금방 통일될 것 같지만 여러분, 지금 칠십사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런 기도가 필요합니다. 일제시대 때 순교하신 우리 주기철 목사님이 평양 땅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평양야 평양아, 예 동방진국 내 예루살렘 사랑하는 평양아, 영광이 내게서 떠났도다. 모란봉아 통곡하라. 대동강아 천백세대 흘러가며 나와 함께 울자꾸나. 하나님이 함께하는 대동강이 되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평양이 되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모란봉이 되어라.
그 북녘 땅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우리도 똑같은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됩니다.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부르짖던 모르드개와 에스더처럼 우리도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이 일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만이 이 민족을 구원하고 기도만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기도하는 민족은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통일의 비전을 가진 민족을 하나님께서 버리지 아니할 것이고 복음화의 비전을 가진 교회를 하나님이 크게 사용하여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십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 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은 포로된 남유다 백성들이 칠십 년 후에 정확하게 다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확히 칠십 년 전, 칠십 년에 그 고향 땅에 돌아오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 남북한을 사랑하시고 또 그래서 남북한이 하나가 되고 통일이 되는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의 현실을 보면 어떨 때 보면 여러분 너무나 불가능해 보여요. 북한의 지도자인 김정은이나 우리나라의 윤석열 대통령을 보더라도 참 어렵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여러분, 성경의 많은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출애굽기의 홍해 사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여호수아의 그 여리고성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오늘 본문의 바벨론 포로의 칠십 년 귀환 사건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건 사람이 한 게 아니에요. 사람이 준비한다고 해가지고 된 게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의 역사이고 하나님의 도우심이고 이건 하나님의 계획하심입니다. 여러분, 영원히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분단된 국가가 네 개 국가였습니다. 독일, 그 다음에 우리나라, 그 다음에 베트남, 그 다음에 예멘. 근데 여러분, 독일, 독일 통일되었습니다. 베트남도 통일됐고 예멘도 통일됐고 지구상에서 유일한 분단 국가는 여러분 우리나라 지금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독일이 통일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 독일의 통일의 시작점이 바로 뭐였습니까? 기독교 교회였고 믿음의 성도들이었습니다. 정치가 먼저 한 게 아닙니다. 경제가 먼저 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가 기도하고 동독과 서독의 교회들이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손잡고 기도할 때 여러분, 그 통독의, 독일 통독의 시작점은 바로 여러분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남북한의 통일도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이 민족을 하나 되게 해주실 것입니다. 자, 에베소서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이 장 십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남북한에 막힌 담을 허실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사랑밖에 없어요. 우리 십육 절로 보겠습니다. 시작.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그렇습니다. 원수가 하나 되게 하시고 원수가 화목되게 하시고, 오직 그것은 십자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육이오 전쟁을 되새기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육이오 전쟁은 우리 민족에게 큰 아픔과 고통을 주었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깊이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역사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도전과 시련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대한민국을, 저와 여러분을 여전히 함께 하시고 여전히 지켜주셨습니다. 육이오 전쟁의 참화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도우심을 통해 지금 이렇게 이 자리에 있었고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 이런 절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이 나라의 대통령 윤석열, 저 북한의 지도자 김정은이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만이 우리 대한민국과 저 북한의 목자이심을 믿으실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움에 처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반드시 인도하시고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도우심을 신뢰해야 돼요. 육이오 전쟁의 아픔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돼요. 지금의 정치 정세를 봐서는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래서 남북한에 하나님의 도우심 있게 하시고, 남북한에 하나님의 개입이 있게 하여 주시고, 남북한의 정치, 경제 그 모든 곳에 하나님의 손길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가 있어야 가정이 있습니다. 나라가 있어야 사회가 있고, 나라가 있어야 개인이 있고, 나라가 있어야 여러분 가게가 있고 사업장이 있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지키지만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 나라 대한민국 저 북한 땅을 지켜주시는, 그리고 무엇보다도 속히 남북한이 하나가 되는 그 은혜와 사랑이 있기를 이 시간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또 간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우리의 함께 기도해.